갑니다.
뭐 점프.
뒤집어야지.
어? 어머야! 이게 무슨 일이고? 어서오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참좋다입니다. 오늘은 부산 기장으로 대멸치 루어 낚시를 가고요. 도착해서 지인분들과 함께 재밌는 낚시도 하고 잡은 멸치로 맛있는 음식도 만들어 먹겠습니다. 자, 함께 가시죠. Let's get it! 아, 사람 많다. 사람 많아. 우와, 이건 이제 주차장이가. 이게 뭡니까? 사장님? 미역.
미역.
아, 미역을 삶는 거예요?
네.
이야, 신기하네.
저 공장에 하는 거, 여러 하는 거.
아, 이제 아, 제품으로 나가는 거 이렇게.
미역 공장에. 깨난 공장이고.
여러분, 이게 기장 이동항에서 염장하시는 이거 미역입니다. 이야.
수작업.
이야, 요게 이제 우리 식탁에 올라오는 그 미역국 되는 거네.
예.
예. 채비 한번 해봅시다. 자, 오늘은 예, 지인들이 오시기 때문에 밑밥도 예, 준비했습니다. 밑밥 한 5톤 이렇게 돼 있죠. 보통은 전어 카드 채비, 예, 이런 거 쓰시면 되고요. 바늘 호수는 4호 정도 쓰시면 제일 무난하게 즐길 수 있습니다. 요거 원줄에다 바로 묶어 가지고 밑에 뽕돌을 수심에 맞게 3g에서 5g 정도 세팅 하셔가지고 미끼 끼울 필요 없거든요. 이게 어피카드라서 예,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저는 예전에 쓰던 거, 예, 요거 이게 어피카드 3칸 자르고요. 밑에 이게 메탈 지그 3g짜리 제일 밑에 달아가지고 이걸로 해볼게요. 어피카드 다실 때 카드 채비가 이렇게 바늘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위로 이렇게 다시면 안 되고, 반대로 이렇게 다시면 안 되고 위로 올라가게. 천재나님, 와, 반갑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참좋다님.
아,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레드라고 저번에 저희 집사람이 팬이라고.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재밌게 하십시오.
예.
예, 예.
많이 잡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또 지인들 오시기 전에 밑밥을, 멸치 낚시 이거는 좀 더 약간 고슬고슬 해야 되거든. 자, 이 정도 요렇게. 어?
우리 항상 이런 식으로 만나.
저 아저씨 어디서 많이 본 아저씨인데. 루파님 아니십니까? <laughs> 어쩐 일입니까?
아, 요게
멸치 누가 잡힌다 하더라. 멸치 누가 잡힌다 하더라.
미안해. 멸치가 아니라 완전 막.
마음고생 진짜 많으셨겠네.
선생님, 이거 세팅 해놨어요. 이거 뭐 입맛대로 앉아가지고 두 분에서 지금, 야, 루어로 지금 멸치를 꼬시고 있는데 없어요. 루파님 깡 걱정하셔가지고 제가 요만 집어 지금 100W짜리 두 개 가져왔어. 자, 캐스팅. 정민이 형!
없어.
아, 여러분 릴이 고장났네. 이 라인 롤러가 나왔다는데. 왔다 왔다.
잡았어.
안 채대, 안 채대, 안 채대. 예, 집어등에 반응했을 때 안 채대. 아, 도망갔다 아닙니까? 다 도망갔다. 아, 루파님. 아, 그 힘들게 집어시켰는데 다 쪼가버리면, 아, 참나. 아, 여러분 오늘 저기 루파님이 그 재료, 제가 멸치가 무조건 나온 데가 재료를 많이 준비해 오셨는데 지금 싸늘합니다. 싸늘해. 싸늘하다. 와, 100만 대군 들어왔다. 이게 지금 조명도 딱 맞는데 발 앞에까지 집어대고. 잡았다, 잡았다. 와, 잡았다, 잡았다. <laughs> 여러분, 여러분, 대멸치를 잡았습니다. 루파님이 저를 안 믿어주셨는데 잡았습니다. 자, 기장에 대멸치는 있다. 아, 여러분, 100만 대군 멸치. 근데 안 물어. 자, 이제 여기 루파님하고 우리 저기 박선비님하고 여기 캐러반으로 왔습니다. 오늘은 카라반 캠핑. 자, 한번 안에 짜라라라 짜. 자, 이렇게 테이블 있고요. 쭉 보시면 좌측으로 지금 제가 신발을 신고 있어서 못 들어갔는데 이렇게 베드가 한 개, 여기 두 개, 이렇게 위에 선반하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에는 뭐 TV하고 냉장고, 전자레인지 다 있고요. 요거는 김치만두, 요거는 야채만두, 요거는 고기만두.
야채 만두는 뭐지?
때깔이 좋네. 아, 여러분 오늘 뭐 고기도 못 잡아서도 불멍합시다. 감성 캠핑. 제가 또 감성 캠핑의 고인물 아닙니까? 뭐 아낌없이. 자, 아, 죄송합니다. 제가 불멍한다. 죄송합니다.
그 요리하는데 좀 문제 안 나가고.
감성 캠핑. 감성 캠핑. 여러분 영상이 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궁금하셨죠? 예? 이래 고생하십니다. 예, 저 낚시한끼 루파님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 주시고. 자, 갬성 캠핑. 갬성 캠핑 걸리적거리겠는데. <laughs> 약간 걸리적거리겠는데. 갬성 캠핑 괜찮으십니까?
아, 괜찮아요. 빨리 좀 치워주세요. 치워주세요. 크다 커.
기장 대멸치.
<laughs>
이야, 들어간다 들어간다. 저 청도 한재 미나리에다가 나주 배에다가 청송 사과에다가, 야 이제 버무린다 버무린다.
이거 술. 자, 멸치 들어왔습니다.
와.
요거 한 명은 먹고, 아, 한 명은 못 먹어.
제가 양보하겠습니다.
이제 몰래 두 점 다 먹어놓고 내 한 개 못 때리면 안 돼요.
갑니다. 뭐 점프 어?
뒤집어야지.
어머야! 이게 무슨 일이고, 이 아이씨. 이 아이씨 왜 이럴까요? 먹을 거 멸치 한 점밖에 없는데, 여러분, 일하고 있습니다.
Addiction.
저는 요거 구워가지고 먹어봅시다.
내일 보자.
삼촌도 빠이빠이.
삼촌 또 볼래?
삼촌도 빠이빠이.
전에 보면 기억나나?
잘생긴 삼촌. 아, 삼촌 빠이빠이.
우리 딸내미 그 당황스러워하는데 그래도.
당황하면 안 돼. 나쁜 삼촌 아니야. 응, 다음에 꼭 보자, 삼촌하고. 잘 자.
얼른 자.
찡.
감자침도 한잔 합시다.
아.
짠.
멸치 초무침.
그래도 여기 딱 입맛을 돋궈주지 않습니까?
맛있네.
와.
맛있다. 여러분, 근데 먹다 보니까 진짜 멸치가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지? 이야, 보이소? 기장 메로치. 야.
괜찮아요.
아, 또 목살. Let's get it. 리벤지입니다.
쭈빼기.
와, nice, nice, very nice.
방금도 각이 안 좋았다.
야.
완전 살아있네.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삼겹살에 김치 아닙니까? 자, 여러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이제 자도록 하겠습니다. Good night. Good morning입니다. 잘 잤고요. 야, 텐트 안 치고 자니까 신세계네, 신세계. 야, 예, 이쪽 혹시 여행 오시면 이렇게 해서 우측편으로 이렇게 산책 로드가 좀 데크가 잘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아침 운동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한번 살짝 가볼까요? 이쪽 카라반 소개를 대충 해드릴게요. 이렇게 내려오시면 캐러반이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7번 이렇게 11호 7동이 앞으로 있고요. 이렇게 앞쪽으로 전부 다 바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바로 앞이 전부 다 바닷가 view죠. 가족들하고 오시면 편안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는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머물렀던데, 여기는 옆집 제법 크죠, 사이즈가. 이쪽이 제일 시크릿하네. 여기 데크 공사 끝나가지고 야, 좋다.
치유의 거리. 야, 고산 윤선도는 의학 지식이 있어. 있다. 그나저나 이제 루파님이 아침을 할 때가 됐으니까 살짝 숟가락 얹으러 가볼까요? 사장님 아직 안 됐어요. 뭐 밥을 안
아니, 이거 좀 푹 우려야 돼. 아, 우려야 돼, 우려야 돼, 우려야 돼.
아니 뭐야, 아침 조식인데 뭔데?
콩나물국.
콩나물국인데 고기가 기름이 둥둥 떠 있는데.
아, 이거 모르지?
예.
이게 우리 장모님 레시피거든. 내 결혼하고 처음 먹어봤어.
기름 동동 콩나물국, 돼지 콩나물.
그러니까 돼지 콩나물국. 아, 이거 먹어보면 진짜 달라요.
보입시다. 좀 처음 먹은 맛이다. 약간 느끼리하면서 시원한데, 또 무시에 또 달짝지근한 맛과. 일광이 안녕. 네가 일광이야. <laughs> 이 뭔데?
이거 뭐 물었노 이거?
어? <laughs> 귀엽다. 아니 뭐 주워 오라고. 이빠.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서 너무 편하고 재밌게 쉬다 갑니다. 저는 그럼 또 다음에 좋은 영상, 재밌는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I'll be back.